안녕하세요, 라임리즈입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아로마 테라피에 대해서 같이 스터디해보는 건 어때요? 오늘은 정말 정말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어요. <laughs> 아로마 테라피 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중요한 거라고도 볼 수 있고, 특히 여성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오일인데요. 진짜 중요해요. 이거 하나만 알아도 되세요. 여성으로서의 삶을 엄청 아름답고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오일이거든요. 그것은 바로바로 무엇일까요? 만나보시죠. 자, rose입니다. Rose 너무너무 중요하고 없어서는 안 되는 오일이라서 더 좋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노트북을 샀는데 삼성 거를 샀는데 그것도 너무 얇고 신형이더라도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불편한 감이 있어가지고 아무튼 집에서 편하게 할 때는 <laughs> 이게 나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 LG 거랑 고민했었는데 LG가 가격이 엄청 가벼웠었거든요, 노트북이. 어쨌든 만족은 하지만 매우 만족합니다, 노트북은. Ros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Rose는 진짜 중요하고 너무 없어서는 안 되는 오일이에요. 정말 여성분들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남성분들은 사랑하는 여성을 위해서 이 rose 오일을 선물해주기를 한번 생각해볼 필요가 있어요. 정말이에요. 왜냐면 모든 향수, 화장품 이런 데 rose는 꼭 들어가고 이것이 들어가면 엄청 가격이 비싸거든요. 어느 효과가 있는지 볼까요? Rosa centifolia, Rosa damascena라고 하는 학명을 가지고 있고요. Rosa gallica라고 하는 학명 또한 있다고 합니다. 어디에서 나왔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학명이 달라지기도 하고요. 그 사용도 이제 용도에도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화학적 물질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과명은 아노나과이에요. 그래서 Annonaceae라는 과명을 가지고 있고, 정유 추출 부위는 물론 장미, rose니까 꽃이죠. 꽃에서 추출을 합니다. 정유 추출 방법은 수증기 증류법과 용매 추출법이 있어요. 수증기 증류법은 이제 발발 끓여가지고 그 수증기를 이용해서 수증기에 있는 그 오일 성분을 빼서 하는 거고, 용매 추출법은 기름에 하나하나씩 꽃잎을 붙여서 그 꽃에 있는 화학적 물질을 추출해내는 겁니다. 어찌됐든 둘 다 향기가 잘 날 수 있게 도와주고 깨끗하게 추출을 해내서 효과적인 오일을 추출하는 방법들인데요. 원산지는 불가리아, 터키, 프랑스, 모로코, 튀니지가 있어요. Note는 middle note입니다. 이거 기본적인 이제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Rose는 하고 싶은 말이 엄청 많죠. 라틴어 rosa, 학명 중에서 이 rosa라고 하는 부분은 붉은이라는 뜻으로 그리스어로 로동에서 유래되었고, 고대 장미는 짙은 결혼시였기 때문에 신화에서 신의 피나 땀을 상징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rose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비너스의 꽃이라고도 하고요. 사랑, 광기의 꽃이라고도 합니다. 사랑 혹은 광기의 꽃. 의학의 역사와 함께 해왔고요. 여성을 위한 오일이에요. 정말 중요하죠. 왜일까? 비타민 C가 레몬의 17배, 17배, 그리고 에스트로겐의 석류의 8배나 있고, 비타민 A가 토마토의 20배 정도. 그리고 원기 회복, 노화 방지에 탁월하고요. 스트레스나 우울, 피부, 주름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뿐만 식물의 특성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야생종이고 북반구의 한대, 아한대, 온대, 아열대 분포에서 약 100종 이상의 알려져 있어요. 오늘날 장미라고 하는 것은 이들 야생종의 자연 잡종과 개량종을 말한대요. 그래서 꽃의 아름다운 형태와 향기 때문에 관상용과 향료용으로 재배를 해왔고 지금까지 2만 5천 종이 개발되었으나 현존하는 것은 6천에서 7천 종이에요. 해마다 200종 이상의 새 품종이 개발이 되고 있는데요. 서양 장미 중에서 꽃이 큰 수종은 사계절 내내 꽃이 피는 중국산 야생 장미와 향기가 뛰어난 유럽산 야생 장미 사이에서 잡종을 만들어내고 이를 더 개량해서 육성하였어요. 일반적으로는 흰색, 붉은색, 노란색, 분홍색 등의 색을 띠나 품종에 따라서 그 형태, 모양, 색이 매우 다양한데요. 장미는 향기 맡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감성을 순수하게 만들고 장미만큼 신문학, 신화에서 이렇게 찬미되고 있는 그런 꽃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수많은 성스러운 목적으로 사용된 꽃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아름답죠. 그리고 장미는 로마 시대에서는 화환으로 사용되거나 향기로운 목욕과 향수에서 사용이 되었고, 특히 귀족층에서 유행해서 클레오파트라가 안토니우스를 유혹하기 위해서 장미를 침실에 깔았다는 것은 유명하죠. 여성분들 여기에서 집중. 클레오파트라 장미를 침실에 깔았다. 그런 면이 있고, 장미 화석이 이집트 무덤에서 발견되고 아로마 증류법을 처음 소개한 아비세나가 그의 연금술 연구에 최초로 사용했던 식물이기도 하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아름다운 사랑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런 꽃을 활용을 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그만큼 인체에도 그런 내분비계, 호르몬계, 생식기계에 도움이 많이 되는 꽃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그 꽃의 의미로도 이제 고대 미술과 문학에서 장미는 꽃의 표상이기도 하고 그 장미의 꽃봉오리는 아름다운 사랑, 젊음, 완벽함, 영원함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장미는 오랜 세월 동안 사랑과 순결의 상징으로 사용되었고 중세에는 장미를 탄식으로 사용했다고 해요. 그리고 장미의 향은 사람들에게 행복감을 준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장미가 그 특징적인 게 굉장히 그 힘이 있어요. 파워풀 하거든요. 그래서 에너지가 굉장히 강해서 한번 바르면 굉장히 그 온몸에 에너지가 확 돌아와서 제가 그때 언젠가 장미 오일을 썼다가 심장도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었고 온몸에 전신에 힘이 확 생기는 느낌, 정신이 명료해지는 느낌을 받았는데 이제 개인차는 있습니다. 이건 효과에 대해서는 또 사람마다 그 가지고 있는 그 개별의 문제가 다르기 때문에 느끼는 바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Rose 오일은 장미 꽃잎에 아침 이슬이 맺힌 직후에 따서 증류해야만이 질이 좋고 많은 양의 오일을 생산할 수 있고 다마스커스 장미는 주로 불가리에서 재배되어서 이 꽃은 새벽에 따서 24시간 안에 오일을 추출합니다. 약 5톤의 꽃에서 1kg의 오일이 추출되어서 가장 고가의 오일 중에 하나이면서 센트폴리아 장미도 아주 향기로운 오일을 만드는데 프랑스, 모로코, 이집트 등에서 주로 재배돼요. 화학적 구성은 <clears throat> citronellol, geraniol, nerol, stearoptene 요 정도가 가지고 있고요. 치료적 효능, 항울, 방부, 진경, 항바이러스, 수렴, 박테리아를 죽이는 정화, 통경, 출혈을 멈추게 하는 정화, 통경, 출혈을 멈추게 하는 그 편안하게 하는 그러한 진정 효과, 배변도 좋아지고 강장되는 역할도 해줍니다. 향기 연구는 장미에서 시작해서 장미에서 끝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발견된 성분이 500가지나 넘으면서 아직 미지 성분도 많다고 합니다. 향기의 여왕이라고 불립니다. 무엇이? Rose otto가 최고죠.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향기가 마음을 달래주고 충만한 행복감을 줍니다. 진정시키는 고양시키는 힘이 동시에 있고 Rose Absolute나 Rose Otto는 얼핏 보기에는 부드럽지만 강력한 힘을 지닌 essential oil이에요. Rose Otto와 Rose Absolute를 상황에 맞게 구별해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Rose Absolute는 Rose Otto에 비해서 같은 양의 원료로 추출할 수 있는 essential oil의 양이 많기 때문에 가격이 약간 낮긴 해요. 그래서 Rose Otto가 최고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Rose Otto보다 더 화려하고 더 장미 같은 향기를 주는 floral note 향기로 향기가 진하고 달콤해서 향수를 만드는데 잘 어울립니다. Rose Absolute는요. 그래서 Rose Otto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고 Rose absolute로 이제 향수, 화장품 이런 걸 많이 만들죠. 모든 essential oil 중에 가장 다양한 치료적 특성을 갖고 있는 rose는 영혼, 정신, 육체를 위해서 효과적이라고 보면 항우울제로, 신경 진정제로 사용됩니다. 매우 중요하죠. 흥분성 불면증에 좋아요. 그리고 특히 부인과 질환, 자궁에 아주 좋은 강장제가 되면서 월경전 긴장을 풀어주고 질 분비를 촉진시키며 생리통과 과도한 생리 출혈을 경감시켜줘요. 생리통 그리고 과도한 생리출혈. 남성분들도 중요합니다. 남성분 여기 보세요. 정액 증가, 남성 불임. 어머, 여기다 쓰면 안 됐다. 정액 증가, 남성 불임 좋고, 혈액순환 활발, 심장의 출혈을 완화시키고 모세혈관의 <laughs> 강화수련 효과가 있으며 심장에 관한 강장작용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이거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남자들 이거 별표 5개죠? 맨날 이런 것만 생각하시니까. <laughs> 피부 발적, 피부 염증 치료에 유익하며 노화된 피부와 건성 피부, 민감한 피부에 효과가 있습니다. 정서가 동요되고 혼란할 때 위의 균형을 잡아주고 강화시킴과 동시에 소독작용과 완화작용을 통해서 소화기관을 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어서 메스꺼움, 구토, 변비 등을 개선시켜요. 고대 로마인은 숙취에 대한 장미의 효과를 소중히 여겼는데 장미가 체내를 정화시키고 독소를 배출시키는 작용 때문으로 봅니다. 황달에도 도움이 되고 인후통을 완화시키고 기침을 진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정맥류를 예방하는 데 좋고 통경작용이 있어서 이것도 중요한 게 있어요. 임신 중에는 사용을 피해요. 임신 사용. 민감성 피부의 경우는 absolute 오일은 자극이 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돼요. 왜냐면 rose water가 제일 깨끗해요. Rose cabbage는 용매 추출법으로 주로 추출되면서 가격이 다마스크종에 비해서 저렴하고 순환계와 생식계에 사용합니다. Rose damask는 증류법으로 추출하는 최적의 품종으로 고가이며 대부분 심신 증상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Rose damask 정말 많죠. 조금 정신없이 <laughs> 또 하기는 했는데 이거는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남성에게도 좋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힘이 있는 오일이어가지고 전신에 미치는 그 영향력이 대단하답니다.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